일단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컨텐츠가 뭐냐 하면, 제가 여기서 애들을 한 명씩 부를 거예요. 한 명씩 불러서 해운대에 왔는데 어떠냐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할 건데, 제가 미리 지금 여성분 두 분을 섭외해놨어요. 인사 한 번씩만 해줄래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너무 이 층 제가 아까 1943에서 보자마자 제가 섭외를 좀 부탁을 했어요. 근데 이 미모의 두 분 여성이 내가 애들이랑 인터뷰를 하고 있을 때 두 분이서 팬이라고 와서 사진을 찍어달라 할 거고, 애들마다 다 다르게 무리한 요구를 할 거예요. 애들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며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그런 몰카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막내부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막내부터. 일단 일로 오세요. 오늘 어떻게 보면 형이 그냥 방송하는데 해운대 왔잖아. 오랜만에 부산에 왔잖아.
그죠?
그치? 그래서 그냥 간단한 인터뷰지 뭐.
인터뷰요?
어허.
아니, 저는 의심 가요.
뭐가?
뭐야. 아, 감사합니다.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형
그래. 아, 일단.
찍어주시면 안 돼요?
사진 찍어. 됐다.
아, 근데 저희가 너무 팬이라서 그런데
아. 예.
네.
팬의 소원으로서 twerking 한 번만 쳐줄 수 있어요?
네. twerking이요?
길 한복판에서 twerking 한 번만 쳐주세요. 여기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아니, 그거는 조금, 예.
잠깐만. 야. 팬의 소원이라는데 안 해줘?
아, 진짜 팬인데. 한번 쳐주세요.
아, 제가 좀 이따 방송하고 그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진짜 팬인데 팬의 부탁 한 번만. 김도균!
김도균이요? 서도균인데?
안 해.
네. 어디가? 야, 어디가?
아, 찍지 마요. 짜증나니까.
어디가? 어디가? 아, 일로 와. 진짜 오늘 그냥 간단한 인터뷰 좀 하고 부산 해운대 왔다 이렇게만 하고 그냥 끝내려고 하거든요. 아, 여기 근데 확실히 우리 팬들이 진짜 많아. 아, 누구세요? 근데
근데 있잖아요.
예?
저희 배스킨라빈스 너무 먹고 싶은데 저희 지금 카드가 지금 1943 저기 위에 있거든요.
저 근데
아, 갖고 올게요, 제가.
아, 아니, 빌려주실 수 있어요?
그 돈이요?
네.
언제 갚을 거예요?
저 위에 가서 바로 갚아드릴 거예요.
뭐 맡겨요?
팬이에요? 응찬이 팬이에요?
팬이라니깐요. 네. 정사 팬이에요.
얼만데요? 성찬이요.
정은찬!
김응찬이라고요.
왜 싸워, 팬이랑!
아니, 김응찬이라니까요?
아니, 씨발.
감사합니다, 성찬님.
아, 10,000원 빌려주는 거야? 아, 역시.
이거 영상 다 찍혔어요?
아니, 인터뷰 하려고 하는데.
네네.
저 근데 진짜 팬이라서 그런데 제가 진짜 몸짱이 되고 싶어요.
예. 아, 몸짱이. 네.
운동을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여러분, 박수 박수 박수!
뭘 보여줘요? 싸움 잘해요? 손가락을 손가락 피션이 있고.
네.
와!
역시 여러분, 물컵
뭐 하라고 이제?
아니야, 됐어. 이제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아, 이러고 그냥 올라가라고요?
네, 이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현튜브 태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진짜 팬이라서 그런데 한 번만 사진 찍을 수 있을까요?
네.
어이없네.
감사합니다. 근데 있잖아요.
네, 네.
팬이라서 한 번만 더 부탁이 할 게 있는데 저희가 지금 2시간째 웨이팅하고 있거든요.
네. 네.
프리 패스로 한 번만 그냥 보내주시면 안 돼요?
왜?
아, 빨리 방송 중이니까 빨리 뭐 하이패스를 시키든 빨리 좀 보내.
기다려요.
진짜요?
기다려요.
<laughs> 아우, 하이패스 시켜줄 건가요?
아. 아니요?
아!
오, 깜짝이야.
팬이에요! 한번 찍으시면 안 돼요?
오, 깜짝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팬으로서 한 가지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요?
네, 네, 네.
혹시 프리 패스 가능하신가요? 저희 너무 추워가지고 덜덜 떨면서 기다리고.
저 진짜 팬인데.
그거 김승배 이름 대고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어요.
너무 추워. 아니요, 저는 혜성이 직접 해주셔서 좋겠는데.
근데 내가 직접 가서 김승배가 했다고 말할 거면.
아니, 김승배 빼고 저 직접 혜성님 해주셔서.
죄송한데 이거 제 방송인데 저 극딜을 해요? 아, 저 죄송한데.
아, 진짜.
아, 그래, 그러면
해드릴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또 씨발 이 새끼 민심만 올라가네?
감사합니다.
와, 추웠는데 진짜 고마워, 일로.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우리 지금 1943의 자리 있죠? 네, 좀 이따가 내가 가서 그 서비스를 알아서 챙겨줄 테니까 진짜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이제 너무 진짜 추우니까 빨리 일단 들어가자. 일단 들어가서 좀 이따 내가 방송 끝나고 자리로 갈게. 고마워.